간의 협의를 마치고 또 이 그 증인들에 대해서는 이미 그 출석 요구에 대한 동의가 있었으므로 어, 감, 동행명장 발부하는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중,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
아니 도대체
김건희를 그렇게 감싸 않는 이유가 뭐예요?
국정감사
김건희가 그렇게 두려워요? 김건희가 그렇게 두렵습니까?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표결을 하시라고.
아니 이십일 그램이랑 무슨 관계예요 도대체? 왜 그분을 보호하는 거예요? 이십일 그램이? 아니 증인 채택에 동의하신 분이 동행명장을 발부하자니까 왜 도망을 가요?
자,
줄일 데가 있는 거죠?
자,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사백십팔 회 국회 정기회 제사 차 행정안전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곧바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년도 국정감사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 발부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우리 위원회가 의결한 오늘 국정감사 출석 대상 증인 중 무단으로 불출석한 김태영 증인과 이승만 증인에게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육 조에 따라서 이곳 국정감사장으로 동행할 것을 명령하기 위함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고 오늘 국정감사에 불출석, 불출석한 김태영 증인과 이승만 증인을 오늘 오후 두 시까지 이곳 행정안전위원회 전체 회의장으로 동행할 것을 명령하고자 하는데 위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동행명령장을 집행토록 하겠습니다. 국회 경위 직원들은 위원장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은 현 시간부로 국정감사장에 증인을 출석시키기 위한 동행명령장을 발부합니다. 국회 경위께서는 두 명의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을 즉각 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깐만.
국회 경위 여러분과 입법조사관 여러분께서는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오늘 불출석한 증인에 대한 동행명령장이 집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국정감사 계속, 국정감사를 계속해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